들어가도 될까요?
아, 예, 예. 그, 들어오세요.
아, 앉으세요.
고마워요, 주봉 씨.
아니, 어떻게 제 이름을...
다 아는 수가 있죠. 풋!
아, 아, 예, 예. 근, 근, 근데 누구세요?
로라예요. 오로라.
아, 예, 로라 씨요. 오로라 씨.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실은 두 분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불어불어 일부러 이런 늦은 시간을 택했어요. 아.
아, 어, 어, 하, 하에서.
<clears throat>
아, 예. 무슨 일로?
안동 시내에 있는 법률사무소 아시죠? 저는 그곳에서 삼 년째 근무하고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 선친께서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왜요?
유산 때문에.
유산이요? 저희 그런 거 없는데. 어느 분이 배고팠는지 다 까드셨거든요.
에헤이, 참, 그 남들 앞에선 입맛. 그, <clears throat> 저기 어떤 유산이 남아 있습니까?
그게요? 부친께선 말하셨죠. 에헴. 남의 것 공짜로 받지 않는다. 그리고 또 말하셨죠. 에헴. 내 물건 공짜로 주지 않는다. 그 일 있던 장날은 왠지 이상했대요. 누런 바람 불더니 손님은 하나 없고 햇볕은 눅눅해서 뼈 꿀이 시작돼요. 그 순간 불쑥 그림자 하나 나타나서
그게 뭐 있겨?
지니고 있으면 행운이 찾아온다는 종이라. <laughs>
부적이 있겨? 내는 그런 거 안 믿니다.
아, 참, 이 양반이 부적은 무슨. 이것은 로또라는 것이야!
로도!
로또! 하! 로또 행운을 주는 종이! 말센들 로또 인생을 바꾸는 종이!
차차차!
아! 이 한 장의 세상이 모두 내 발 아래. 종이 한 장에 정승도 임금도 될 수 있다.
됐시다. 괜한 바람 넣지 마셔서 내는 그런 거 필요 없니다.
오빠!
<laughs>
어젯밤 새끼 돼지 세 마리 아하하, 하늘을 훨훨 날아 꼬리 흔들며 내게 달려와 내 품에 안겨서 웃었지. 예쁘게! 꿀꿀 싶냐 예쁘게! 잘 들어 잘 들어 예사 꿈이 아냐. 하지만 당장 난 멍청이 필요해. 명심해 명심해 굴러온 복덩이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아. 잘 들어 잘 들어 예사 꿈이 아냐. 하지만 당장 난 멍청이 필요해. 명심해 명심해 굴러온 복덩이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아. 자, 와, 자, 자, 와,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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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 몽땅 가져와. 명심해 복덩이 기회 잡아. 기회 잡아.
가져가! 가져가!
고마워할 날이 있을 걸세. 예!
꿀꿀!
꿀꿀.
할매!
부침개산 기가 막혀. 에헴.
대낮부터 날강도가 따로 없구만.
그리고 또 기가 막혀. 에헴.
종이가 무시 어째 말세야 말세.
그리고는 기분이 왠지 이상했대요. 혼자 집에 왔는데 온기는 하나 없고 바람이 깨끗해서 뼈골이 시렸대요. 우선 종이를 숨겨두고 티비를 켜봤더니.
뉴스엔 온통 흉흉한 소식뿐 변해도 너무 무섭게 변했어. 마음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 세상이 대체 어디로 가나.